한 주간의 하키 소식을 정리해보는 시간 주간 리뷰 김태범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민지 코치 나오셨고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자, 이 조합도 한번 갑니다. 자, 오늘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어요. 저희 옆에 또 특별한 손님들도 오늘 함께하는 시간이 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오늘 와 있는 이곳이 바로 수원에 있는 광교복합체육센터입니다. 바로 이곳에서 2023 수원 여자 아이스하키 세계선수권대회 디비전 1 그룹 B 대회가 예정돼 있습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
네, 이제 곧 4월 17일부터 23일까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영국, 슬로베니아, 카자흐스탄, 이탈리아, 폴란드까지 6팀이 출전할 예정이고요.
네.
네, 상위 디비전을 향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
그렇습니다. 온더스포츠에서 이번 대회 전 경기를 생중계하고요. 또 대한민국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박봉석 캐스터 그리고 이민지 코치님이 해설위원으로 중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
여러분 대회 또 중계방송에도 좀 많은 관심과 또 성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주간 리뷰에서는 이번 여자 아이스하키 세계선수권 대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뭐 저희끼리 하기 위해서 뭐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 없잖아요. 그렇죠. 저희가 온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이분들 만나기 위해서 왔는데요. 대한민국 여자 아이스하키 대표팀 박종주 선수, 박종아 선수입니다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박수. 네.
<laughs> 자체 박수. <laughs>
반갑습니다. 아, 그러면 한 분씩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, 자기소개 시간 좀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 골리 박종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 소속은 수원시청 아이스하키 팀이고요. 현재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박종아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박종주 선수가 언니이시고 동생분이시고, 네.
네.
2살 차이죠?
네.
네. 야, 이렇게 또 자매가 같이 한 팀에서 그것도 국가대표팀에서 또 같이.
네.
저는 사실 두 분 처음 뵈요. 직접 뵈는 건 처음 뵙는데 이민지 코치님은 구면이시죠?
네. 그렇죠.
네.
저는 이제 제가 선수 생활할 때 같이 선수 생활했었던 이제 친구들이고요.
아, 후배 선수들.
네, 후배 선수들이에요.
예.
그래서 저도 어렸지만 이제 두 선수의 학창 시절도 같이 봐왔던 이런 선수들이고요.
그 남동생도 아이스하키 선수잖아요.
네.
네.
박종현 선수.
네.
예.
대학교는 광운대 나오고 하이원에서도 선수 생활을 또 했었죠.
네.
제가 박종현 선수 좀 기억에 남는 건 한 1년 전에 저희 온더스포츠의 그 파이트 영상이 있습니다. 하이원의 황두현 선수와 아주 난투극을 펼쳤던 조회수 많이 나왔거든요.
네. <laughs>
네.
삼남매 아이스하키 선수들 중에서 오늘 자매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. 두 분이 뭐 제가 알기로는 아주 오래전부터 또 대표팀 생활도 하셨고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하키 스틱을 잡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하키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일단 처음에는 엄마 손에 이끌려서 이제 스케이트장에 놀러 갔다가 피겨를 처음에 시작하게 됐고, 네, 피겨 하다가 이제 강릉에 처음 아이스하키 팀이 창설된다는 얘기를 듣고 엄마가 이제 성격상 아이스하키로 이렇게 <laughs> 같이, 네?
네. 성격상? <laughs>
<laughs> 저는 약간 이제 좀 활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서 아이스하키를 들어갔고, 이 친구는 오히려 조금 이렇게 다운시켜주기 위해서 <laughs> 아이스하키를 시작하게 됐어요.
네. 네. 그러면은 뭐 언니가 하키 처음 하시면서 같이 동생분도 하게 되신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하키 시작은 같이 했는데 언니가 피겨를 하면서 스케이트는 먼저 저보다 일찍 시작을 했었어요.
네.
종아 선수는 피겨는 안 했어요?
네, 저는 피겨를 하고 싶었는데 엄청 졸랐어요.
그러니까 좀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지금 성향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경기하는 모습을 보면 엄청 터프하지만
네.
네.
또 내면의 그 여자 여자함이 진짜 많거든요.
아.
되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어울렸을 것 같은데.
어.
피겨를 못한 게 너무 한이고요. 나중에 아이스하키를 은퇴하고 취미로 피겨를 배우고 싶어요.
<laughs> 음. 오.
그런 꿈이 있군요. 두 분이 그러면 하키가 좀 적성에 맞으셨나 봐요? 계속 쭉 하신 걸 보면?
저는 이제 운동신경 자체는 원래 없었어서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약간 하는 느낌이었고,
네.
네, 성향에 맞진 않았는데 엄마가 억지로 맞춘 것 같아요.
<laughs> 역시 어머님이 있었기에
<laughs> 아이스하키 성향을.
네.
우리나라 국가대표가 있군요.
맞아요.
예.
항상 그 최고의 선수들 뒤에는 또 부모님들이 이제 엄청 역할이 크잖아요.
그러게요. 예.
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김연아 선수도 그렇고.
맞아요. 예. 자, 그래요. 대표팀 생활 꽤 오래 하셨잖아요. 어느 정도 되신 거죠?
예전에 한 3년 정도 대표팀 하다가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이제 수원시청 창설되는데 이 기회에 이제 저도 이제 혹시 선수를 다시 하고 싶은지 여쭤봐 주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운 좋게 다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수원시청 선수 하다가 이제 다시 작년에 대표팀이 발탁돼갖고 이제 4년 차.
아.
<laughs>
선수 복귀, 국가대표 복귀.
네.
아, 진짜 얼마 안 되셨네요. 그럼 다시 복귀하신 지.
네.
저는 국가대표를 한 지는 한 12년 정도 됐고요.
오래됐습니다.
네.
예.
16살 때부터 국가대표에서 지금 28살이 되었습니다.
중학교 때부터 국가대표를 하셨고, 와, 박종아 선수는 그 유명하잖아요, 사실.
중학교 3학년.
네,
평창올림픽 단일팀 주장. <laughs> 그 타이틀이 평생 갈 것 같아요.
맞아요.
<laughs> 네.
아직도 많이 물어봐 주세요.
네. 좀 어떠세요? 좀 한 5년 지났는데.
주장은 달고 싶다고 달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에게 주장 자리를 준 건 여전히 감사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관심도 많이 받을 수 있었고.
정말 그 어린 나이에 그 막중한 어떤 책임감이었을 것 같아요. 그 정말 그 수많은 그 주목이 됐던 그 대회, 그 팀에서 네, 벌써 10년 이상의 또 국가대표 경력이 되셨습니다.
네, 그렇죠. 아무래도 사실 저는 이제 수원시청이 생길 무렵에 이제 전 은퇴를 하면서 수원시청에 같이 합류를 하면서 훈련을 해본 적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돌아가는 그 시스템은 사실 제대로 알지는 못하지만 대표에서는 그래도 계속 같이 있었고 또 작년까지는 이제 코치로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 이제 운동하는 걸 봤잖아요.
네.
보면은 우리 종주 선수가 딱 봤을 때는 덩치도 되게 작아 보이고 좀 이렇지만 엄청 강단 있고 되게 단단한 선수예요. 그래서 자기 주장도 딱 어필도 잘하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골리들 중에서 제일 언니잖아요.
아,
맏언니인데 네,
그렇죠. 거의 뭐 한 10살 차이 나는 후배 선수들하고 지금 대표팀 꿀리진 꾸려졌잖아요.
맞아요.
네.
네, 다들 어리기 때문에 굉장히 잘 이끌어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훈련할 때 보면은 소홀하게 하는 게 없어요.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은퇴를 했다가 사실 다시 돌아오는 게 또 쉽지 않잖아요. 그럼에도 이제 계속 해오고 또 대표팀까지 된 걸 보면은 선수들도 보고 좀 느끼고 있는 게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종아 선수 같은 경우는 저 예전에 룸메도 막 같이 하고 그랬었거든요.
아,
그리고 어렸을 때 이제 집은 강릉인데 운동을 하려고 서울로 올라오다 보니까 혼자서 막 자취 생활도 하고 동생이랑 따로 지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좀 그 환경이 힘들었죠.
네.
아무래도 부모님 안 계신데 이제 운동도 하고 학교도 다니고 해야 되니까.
네.
그래서 그런 거 보면 와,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. 왜냐면 저는 항상 부모님 케어 아래서 이제 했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아, 하키하러 이렇게 또 서울까지 와서 하는 거 보면 되게 고생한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엄청 잘하는 선수잖아요. 유명하기도 하고. 근데 타고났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.
네.
저랑 똑같이 마지막 조부터 거의 걸음마부터 이렇게 해서 올라갔는데 그 과정을 제가 옆에서 봤잖아요.
끄덕끄덕. 네.
노력을 진짜 많이 하는 선수예요. 그래서 후배지만 그 선수로서 진짜 인정하는 선수 중에 한 명.
네.
네. 그래서
박종아 선수 이 정도면 됐나요?
감사합니다. 조금 더,
좀 더?
좀 더?
조금 더.
아, 오케이.
예.
아, 그래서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코치를 할 때 비디오 영상 코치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와서 이제 요청을 하잖아요. 선수들이 뭐 영상 좀 주세요. 뭐 연습 때 저 뭐 슛 쏘는 거 보고 싶어요. 라던가. 근데 그런 요청을 제일 많이 한 선수가 박종아 선수.
네.
네.
아.
저를 좀 귀찮게 하긴 했지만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거든요.
네.
그런 게. 이렇게 자꾸 선수들이 찾아주고 좀 도와주고 싶은데 이제 어느 부분이 필요한지 잘 모르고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조금 귀찮지만 <laughs> 조금 귀찮지만 네.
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후배 싫은 선배는 없어요. 뭔가 노력하고 알고 싶어하고 자꾸 물어보는 후배 예뻐 보이죠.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래서 좀 더 하나라도 좀 챙겨주고 싶은 후배였고 누가 이제 저한테 어떤 선수가 제일 잘하냐라고 물어보면 저 박종아 선수라고 말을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, 사실.
야.
감사합니다.
네.
아우, 이민지 코치님 많이 준비해 오셨는데.
<laughs> 네. 네, 줄줄이.
<laughs> 지금 뭐 지금 칭찬만 거의 한 페이지를 읊어주셨어요.
네. 그런 선수. 제 기억에는 이제 그런 선수들이에요.
김 PD가 그 본인 얘기입니다.
네.
본인이 좀 나이를 들면서 골리를 하고 있잖아요.
네.
나이를 들다 보니까 좀 멘탈 관리가 어려워지고 있대요, 요새. 좀 고민 상담을 하나 여기다 <laughs> 써놨더라고요. 이거를 이 국가대표 두 선수에게 한번 물어보면 좀 답이 나오지 않을까. 두 선수 또 오랜 동안 운동하셨고 또 대표팀 생활도 오래 하셨으니까 평상시 이 멘탈 관리 좀 어떻게들 하세요?
저는 그 진 이유를
자꾸 질 때.
자꾸 져요? <laughs>
그리고 골리, 포지션이 또 골리다 보니까
이게 그러면 이제 골을 먹은 이유나 그 제 잘못을 자꾸 찾아요. 억지로라도. 제가 잘못한 게 아니어도 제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해나갈지 매일매일 적으면서 다음날 해보고 또 적고 또 다음날 해보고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
그렇게 멘탈 관리를.
어떻게 보면 멘탈이 안 좋은 <laughs> 선수 중에 한 명이라
박종주 선수는
안 좋게 만들, 아니, 강하게 만드는 거죠.
멘탈이 안 좋다고요? <laughs>
강하게 만들어야 그렇죠.
짓밟아서 강하게.
<laughs> 많이 강해진 거죠.
<laughs> 네네.
네.
박종주 선수는 골리니까 힘 PD에게 뭔가 좀 좋은 대답을 주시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.
저는 경기를 많이 뛰어본 선수는 아니지만 이제 경기를 뛰어보면서 골리가 골을 한 골, 두 골 이렇게 먹으면 이제 그러면서 멘탈이 터지면 이제 플레이어도 멘탈이 터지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, 어느 순간.
네.
그러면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골 먹으면 아, 왜 먹었지? 어떻게, 왜 내가 무슨 실수를 했지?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었는데 그 골 먹은 거 생각보다는 이제 내가 막을 거 어떻게 막아야지?
약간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심호흡을 좀 해서 멘탈을 계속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네.
도움이 좀 되셨나요?
다음엔 막아야지 했는데 다음에 또 실점을 해. 그러면 이제 그래도 또 이어가나요?
네, 그러면은 또 다시 저희가 이제 요즘에 멘탈 교육을 듣고 있는데 부정적인 말 한 번을 하면은 긍정적인 말을 이제 7가지를 해주라 그러더라고요. 사실 저도 그렇게 해보진 않았지만 도움이 되실 거라고 <laughs> 생각이 들어서.
네. <laughs> 도움이 좀 됐나요? 자, 이제 수원에서 아주 중요한 세계선수권 대회가 임박했습니다. 또 한 번 큰 중요한 세계 무대에 나가시게 될 두 선수인데, 그 처음 태극마크 달고 국제 무대에 나갔을 때, 세계대회 나갔을 때 기억이 나시겠죠? 네, 언제였어요?
저는 2015년 영국에서 세계선수권 했을 때, 네, 그때 함께 참여했었죠.
네. 지금 생각해보면 좀 그때 어때요?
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거기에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뛰는 걸 보고 뛰는 선수를 보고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여기 함께 있는 게 영광이라고 생각했지 내가 잘해서 이 자리에 왔고 이런 건 좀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
내가 노력을 해서 왔다는 생각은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그해 그 세계선수권대회 경기도 직접 출장을 하셨었던 건가요?
아니요, 그때는 이제 다른 꿀리 선수들이 있어갖고
네. 그러면 처음 이제 직접 뛴 경기, 그때는 언제예요?
저는 그 이후로 세계선수권은 네, 제가 공백이 너무 길어서 네.
아, 그 이후에 선수 공백으로.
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번 대회가 좀 종주 선수한테
세계선수권 데뷔전이에요, 그러면 이번에?
네.
특별하지 않을까.
와. 그러면 정말 개인적으로 특별한 대회인데요?
네.
오, 그렇군요. 박종아 선수는 세계 무대 첫 경험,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나요?
2012년 한국에서 한 게, 네, 그게 제 첫 국제 무대였던 것 같아요.
제 기억으로는 11년도에 니코에서 챌린지컵 나갔지 않았나?
네.
어, 맞아요. 네,
<laughs>
<laughs> 본인보다 더 잘 알고 있는
맞아. 아, 니콜, 네,
그때 같이 뛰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.
선배입니다.
그때 태극마크만 달고 이제 벤치를 열심히 지키는 선수였어요.
예.
이순신이라고 하죠, 저.
<laughs> 물주전자.
그러니까 두 선수 다 이제 처음 국가대표 됐을 때는 아무래도 좀 이제 뛰는 출장 기회는 많이 없었던, 그런 또 시절이 있었군요. 예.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국제대회, 세계대회가 있을까요? 또 가장 좋았던 기억, 아니면 또 가장 좀 아쉬웠던 기억으로 남아있는 대회.
전 단연 올림픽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예.
제가 올림픽 때 선수로는 하지 않았지만 그 올림픽 이제 그 스텝으로 네.
기록요원.
그래서 그 기록요원을 하면서 선수들이 뛰는 경기를 전체 다 봤었는데 제가 같이 뛰진 않았지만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.
동생이 뛰는 걸 옆에서 보신 거네요.
그죠.
네.
<laughs>
<laughs> 언니가 보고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셨을 거고.
네.
네. 박종아 선수는 어떤 대회가 기억에 남으시나요? 혹시 평창인가요?
평창도 가장 기억에 남긴 하는데 그 평창 이후에 있던 세계선수권 대회가 제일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
2019년, 준우승 했을 때?
같아요. 네.
네.
우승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
그때 이제 네, 다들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쉬웠어요, 거기.
네.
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는 개인적으로 종아 선수가 제일 와 진짜 쟤는 이렇게 했던 경기가 그 평창 전에 2017년 아시안 게임 때 중국을 저희가 처음으로 이겼었어요.
네. 네. 아.
그때 연장까지 가고 슛아웃까지 가는데 슛아웃을 거의 10번 넘게 썼는데 거기서 이제 골을 넣었거든요.
슛아웃 결승골.
네. 전 그때 벤치에서 같이 보고 있으면서도 언제 들어가니 진짜.
아.
<laughs> 내가 들어가는 선수는 아니었지만 빨리 누구라도 끝내줘라 진짜 막 이런 마음으로 엄청 불안해하면서 막 봤거든요.
네.
근데 또 이게 첫 승이다 보니까 제가 처음 대회 나갔던 게 2007년 장춘 아시안 게임이었는데 그때 막 29대 0, 30대 0 이렇게 졌었거든요.
네. 감개무량하셨겠네요.
네, 근데 그 거의 10년 만에 이제 드디어 우리가 많이 올라와서 이길 수 있는 또 기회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또 결승골을 종아 선수가 넣었기 때문에 전 그 경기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.
자, 2023년에 이제 수원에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세계선수권 대회입니다. 역시나 평창 못지않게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대회고, 협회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선수단의 각오도 그만큼 남다를 것 같고요. 이번 대회가 두 선수에게 갖는 의미? 좀 특별할 것 같거든요. 특히 박종주 선수 입장은 더 특별할 것 같아요.
그동안은 약간 되게 부정적인 사람의 입장으로서 아, 나는 안 될 거야, 나는 못 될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오니까 그렇게 제가 가둬놨던 제 안에서 그 알을 깨고 약간 나와서 제 한계를 깨부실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되지 않을까.
네.
네. 저도 제 자신이 얼마나 세계선수권까지 실력이 올라올지 더 기대가 되고 있어요.
첫 경기 딱 그 1피리어드 들어갈 때 그 느낌 어떨까 저는 기대가 됩니다.
그러니까요. 사실 골리라는 포지션이 그 세 번째 골리면은 거의 이제 경기 출장이 없고 또 한 명이 이제 출장을 하면 거의 2시간을 풀로 이제 뛰기 때문에 그 기회를 많이 얻기 힘든 포지션이잖아요.
네. 네. 네.
제가 봐도 너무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절로 들고.
정말 책임이 막중한데 개인적으로도 정말 특별한 대회라서 응원하겠습니다. 예. 네. 박종아 선수는 이번 대회 좀 어떤 의미예요?
오랜만에 한국에서 세계대회라서 이제 저를 포함해서 저희 여자 아이스하키를 응원해주시는 분들 앞에서 또 경기를 보여드릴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번 기회에 또 여자 아이스하키 아직도 저희 선수들 하고 있고 또 항상 이렇게 믿고 응원해 주시니까 그 응원에도 보답하고 싶은 마음에 되게 많이 설레요, 이번 대회는.
역시 우리나라에 산다는 점이 좀 큰 것 같아요.
네. 저희 또 17년도에는 강릉에서 우승을 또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올라왔기 때문에 또 이번에 한국에서 우승을 해서 디비전에 올라가게 되면 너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요. 지난달에 일본 전지훈련도 다녀오셨고 이제 한국 와서 또 계속해서 대회 준비 한창이신데 준비가 좀 대표팀 잘 되고 있는지 잘 되고 있었으면 좋겠는데 선수단 지금 분위기는 좀 어떤지 좀 들려주세요. 네.
그때 팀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았거든요.
남자친구가 스트레스를 많이 주나 본데요.
<laughs> 아니, 싸우면 또 스트레스를 받잖아요, 그만큼.
<laughs> 네.
근데 또 행복할 땐 행복하고.